융합형 통합과학 대치동 스카이 입시교육 종합학원, 자, 과학연구소장 유홍선입니다. 자, 이번 강의는 자, 통합, 통합과학의 심화과정, 자, 여러분 내신도 준비해야 되고 또 수능도 준비해야 되시는데, 통합과학의 진화에서 지권의 변화와 판의 운동, 다시 한번 지권, 그러니까 우리 암석권의 변화, 그러니까 화산 지진, 그 다음에 우리 판의 경계에서 어떤 어, 지형들이 생기고 또 어떤 피해가 있으며 또 우리가 변동대는 어떻게 생겼으며 어떤 변동대에서 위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바로 이웃나라 일본 같은 경우, 또 바로 우리 서쪽에 있는 중국 같은 경우도 중국은 남중국과 북중국이 충돌하는 그런 치일링 산맥을 기준으로 많은 그 지진 나죠. 그래서 우리 얼마 몇 년 전에도 중국에서 그 스촨성에서 대지진 났었고요. 뭐 바로 오른쪽에 일본은 뭐 말할 것도 없죠. 일본은 네 개의 판이 겹치는 나라. 판이 네 개가 겹친다. <laughs> 어마어마한 지금 그 변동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일본은 굉장히 위험하고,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이 자꾸만 왜 우리나라 땅 사고 미국 땅 사고 그럴까요? 그게 바로 지진 때문이라 그러는데요. 자, 아무튼 지권의 변화와 판의 운동에 대한 공부입니다. 자, 그러면 지권의 변화와 판의 운동에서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건, 이제 우리 중등 과정에서 어느 정도 했어요. 그래서 뭐 해령, 해구 그러면 아, 뭐 어디서 배운 것 같아요. 그래서 해구는 뭐 바다의 구덩이, 해령은 바다의 산맥, 이렇게 이제 대관령처럼 외우시고 계시는데, 자, 왜 해령이 생기고 왜 해구가 생기는지 이런 것들은 좀 우리가 암기하는 내용보다는 이해, 그러니까 지식보다는 이해하는 과정으로 이제 이번 강의를 이끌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핵심 내용 알아야 될 게 뭐냐면은 판의 구조와 종류, 그러니까 판이 어떻게 생긴 거고 구조는 어떻게 생기고 어떻게 움직일까. 뭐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의 지금 충청북도와 강원도의 경계선, 영월 삼척지방은 엉뚱하게도 약 이억 오천만 년 전에는 남반구에 있었다. 이게 뭔 소리예요? 야, 남반구에 있던 땅이 이렇게 북상을 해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말 그대로 호주, 지금 호주생, 호주, 호주 뭐 타스메니아 지방에 있던 그런 지괴가 서서히 와서 붙었다. 그 우리나라 남한은 지금, 그러니까 우리나라 땅은요 굉장히 복잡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세계 지질학자들인데 이렇게 조그만 땅덩어리에 뭐 이렇게 복잡하게 돼 있느냐 이렇게 돼 있는데, 아무튼 여러 설이 있는데요. 점점 이제 과학이 발달하면서 이 변동대를 기준으로 여러 설이 이제 그 지형을 밝히는 그러한 이론들이 많이 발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판의 경계와 지각 변동, 그리고 화산 활동과 지진의 영향. 자, 우리나라도 지금 뭐 제가 어렸을 때, 제가 여러분처럼 고등학교 아니야, 고등학교, 중학교 정도 때만 해도 백두산은 사화산이다, 백두산 폭발 아니다 그러는데요. 백두산은 천구백 년대 초에도 폭발했고요. 그 다음에 대규모 폭발은 서기 구백이십 몇 년에 이 년 동안 폭발해서 거기 뭐 그 옛날에 그 북쪽 지방 발해, 후 발해, 그러니까 대한, 그러니까 발해의 이제 후속, 후손들이 세웠던, 음, 그런 정한국이 망한, 예, 그런 것도 있었고, 또 거란이 결정적으로 이제 그, 어, 그 북쪽 지방을 지배했던 그런 기회도 됐었고요. 그런 거 있죠. 자, 그 다음에 뭐 일본의 후지산도 있고, 지금도 일본은 아직도 활화산이 있죠. 규슈 지방 같은 데. 그 다음에 어, 하와이의 지금 킬라우의 화산, 그 여신, 불의 여신이라는 거죠. 킬라우의 화산. 그것도 지금도 활화산입니다. 그리고 한 삼 년에 한 번씩 그 저 북극 쪽에서 아이슬란드에 있는 뭐 에일라 울프 꿀라우프 이런 건데, 이제 그게 뭐 그쪽 말로, 그 바이킹 말로 섬에 있는 빙하 이런 뜻이래요. 근데 그 화산도 계속해서 폭발하죠. 자, 그런 거지 왜 일어날까요? 하는 거죠. 그래서 자, 변동대란 무엇이냐? 화산활동, 지진과 같은 지각 변동이 활발하게 일어난 지역. 그래서 화산대와 지진대, 화산활동이 활발한 지역을 화산대, 지진활동이 자주 일어나는 지진대라고 하는데, 화산대와 지진대는 백 퍼센트 일치하지 않아요. 근데 거의 일치한다. 그러니까 지진만 주로 일어나는 데도 있어요. 뭐 화산만 일어나는 데도 있고요. 그런데 대부분이 일치한다. 그래서 우리가 미리 하나 알고 가죠. 삼 대 변동대. 음. 삼 대 변동대. 지금도 뭐 인도네시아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어디냐? 우리가 말하는 이제 환태평양. 음. 환태평양 변동대라 그렇게 지진대라 보통 얘기하죠. 그래서 뭐 일본부터 해서 필리핀, 인도네시아, 그 다음에 저쪽 미국의 그, 그 미국의 서부 해안을 쭉 따라가서 안데스 산맥 칠레까지 내려가는 그런, 그러니까 대부분의 이제 화산의 칠십, 팔십 퍼센트가 여기 환태평양 변동대에 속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뭐 머라피 화산부터 해서 인도네시아 많은 화산이 있잖아요. 자, 그 다음에 중앙해령대. 음. 이 중앙해령이 어디냐 하면은 대서양에 있죠. 대서양. 그래서 대서양의 저 가운데, 그러니까 대서양 이렇게 여기 지금 어 남미로 생각하, 아니 여기 아프리카 생각하고 여기 남미 생각하면 가운데 이렇게 해령이 있고 맨 끝에 바로 아이슬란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앙, 대서양 중앙 해령대라고도 말할 수 있고요. 그래서 대서양이 가운데 큰 해령이 있죠. 그다음에 마지막 하나가 뭘까요? 이제 뭐냐면, 예, 히말라야, 음, 알프스 변동대. 그러니까 우리나라 이제 우리 저 중동 지방까지, 그러니까 히말라야, 말하면 네팔이죠. 네팔. 인도하고 지금 유라시아판이 쾅 충돌한 그런 네팔을 기준으로 쭉 서쪽으로 쭉 가고 이란을 거쳐서 이탈리아까지. 그래서 거기가 히말라야 알프스 변동대가 삼 대 변동대다. 그런데 대부분이 화산대와 지진대도 일치하죠. 지금도 어, 이탈리아에서 막 지진 계속 화산 폭발하고 있잖아요. 그죠? 음.
자, 필리핀에 있는 무슨 화산이 너무 폭발했고 필리핀 미군 기지가 아유 철수해버렸어요. <laughs> 하도 화산이 폭발하니까. 그게 이제 벌써 한 십몇 년 전 얘기인데요. 그래서 화산대와 지진대는 거의 일치한다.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일치한다. 팔십 퍼센트 일치한다 보면 되죠. 그래서 변동대에 나타난 지형은 해령, 해구, 호상열도, 습곡산맥이죠. 다 들었던 얘기인데요. 해령은 말 그대로 대륙의 중앙부에 발달한 해저산맥으로 주변보다 수심이 얕고 중심대에 열곡이 있다. 대서양 중앙해령. 좀 얘기했죠. 열곡은 이건 이제 말 그대로 한문으로 표현한 건데요. 마그마가 올라온다. 올라와서 벌어지는 골짜기. 그래서 리프트 밸리, 그러니까 V자형 열곡, 마그마가 올라와. 잠시 내가 그림 그려드릴게요. 그다음에 해구는 폭이 좁고 깊은 해저 골짜기로 대, 태평양 가장자리 많이 발달. 일본 해구, 마리안 해구, 세계에서 제일 깊은 해구, 이게 얼마요? 만 이천 미터 해구 이제 들어갔습니다. 그다음에 호상열도, 호는 이때는 이제 이렇게 활호자예요. 활처럼 휘어졌다. 대표적으로 인도네시아 생각하면, 일본 생각하면 이렇게 휘, 휘어진 거. 해구와 나란하게 호를 이루면서 배열되어 있는 화산섬들, 알루시안 열도, 뭐 일본 열도, 필리핀, 인도네시아 생각하시면 되고요. 습곡산맥은 말 그대로 대륙판끼리 충돌해서 조산운동에 의해 형성된 대규모 산맥입니다. 그래서 히말라야 산맥, 안데스 산맥, 알프스 산맥. 근데 안데스 산맥은 이제 습곡 중에서도 화산이 폭발하는 또 안데스 산맥입니다. 그러니까 화산이 폭발하는 산맥이 있고 화산이 없는 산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히말라야 산맥은 화산 폭발은 없죠. 네팔에서 화산이 폭발했다? 오, 그런 거 들어본 적 없죠. 어, 지진은 많이 나는데. 그래서 히말라야 알프스. 그 다음에 이제 아주 옛날, 지금 이제 활동 안 하고 옛날에 이제 고기 변동대라 그래서 뭐 로키 산맥 같은 것도 대규모 습곡 산맥 중에 하나지만 지금은 이제 활동을 안 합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이런 지형들 이름을 보시면 되고요. 자, 먼저 판의 구조를 한번 보겠습니다. 판. 예, 지구의 겉부분, 이제 앞에서 했죠. 겉부분 여러 개의 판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열 몇 개의 판으로 돼 있는데 큰 판 한 일곱, 여덟 개, 그 다음에 중간 판 세네 개, 작은 판 세네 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에, 상부 맨틀, 상부 맨틀이 지각과 붙어 있죠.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지만 대륙 지각은 주로 뭐라 그랬죠? 우리 화강암질이다 그랬어요. 화강암질. 음. 그래갖고 밀도가 한 이 점 칠 정도 돼요. 음. 그리고 해양 지각은 얇습니다만 현무암질로 돼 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현무암질은 아무래도 밀도가 크죠. 블랙 계통의 다크, 그러니까 어두운 광물들, 철, 마그네슘이 많습니다. 그래서 현무암질에서 밀도는 삼 점 영 정도 되고요. 이 밑에 이제 약 사백 킬로미터까지 연약권이 있는데 요거, 요거를 우리 뭐라 그래요? 요거를 우리는 판이다. 음, 플레이트. 영어로 한 판 할 때, 한, 한 판 뜰까? 할 때 한 판입니다. 자, 그래서 이 연약권, 그러니까 상부 맨틀의 아래 부분, 요 암석, 여기까지가 판이고 요 아래는 연약권인데 주로 감람암질로 돼 있다 그러고 밀도는 얘보다 크겠죠. 밀도는 크지만 이게 열대류를 한다. 지진파가 갑자기 느려져서 서서히 대류를, 유동성 있는 고체다. 그럼 되겠죠. 그래서 암석권은 말 그대로 상부 맨틀과 일부러 포함하는 약 두께 암석골에서 판, 플레이트라고 그러고 그 밑에 백에서 사백 킬로미터 정도가 유동성 고체라서 맨틀에 열대류가 일어난다. 이렇게 여러분들 판에 대한 공부를 했죠. 자, 그래서 정리하시고, 자, 근데 판의 이동은, 판은 매우 느리게 이동하며, 근데 이제 느린 판도 있고 생각보다 빠른 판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그 남미 안데스 산맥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그 나츠카 판은 일 년에 십육 점 팔 센티미터인가 그렇게 움직여요. 일 년에 십육 점 팔 센티미터 굉장히 빨리 움직이는 거죠. 그 다음에 그 여러분 그, 음, 미국의 엘에이하고 샌프란시스코 이렇게 가로지르는 그런 변환 단층이 있는 샌 안드레스 단층도 일 년에 몇 센티미터씩 움직입니다. 제가 샌프란시스코 잠깐 머물렀을 때 지진 만났는데 지진 끝나고 난 다음에 그러니까 초등학교 담, 초등학교 담이 이렇게, 이렇게 벌어져 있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게-, 지금도 계속 활동하는 그런 판의 경계입니다. 그래서 가까워지기도 하고 멀어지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가 가까워지는 걸 뭐라 그래요? 수렴형 경계, 멀어지는 거를 발산형 경계, 이렇게 옆으로 어긋나는 것을 보존형 경계라 그런다. 그래서 발산형 경계 멀어지죠. 멀어지면 여기서 이제 마그마가 밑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왜 멀어질까요? 마그마가 올라와서 벌리는 거죠. 네, 이렇게 벌어지니까 여기 뭐가 생겨요? 네, 여기에 해령과 V자형 열곡이 생긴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발산형 경계, 화살표 방향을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렴형 경계 모이는데요. 자, 대륙판끼리 충돌하면, 자, 대륙판을 한번 보세요. 대륙판은 밀도가 똑같으니까, 거의 똑같으니까 어떻게 돼요? 뭐 내려가 올라오는 게 이렇게 올라와 버리겠죠. 이렇게 올라와서, 예, 바로 이런, 음, 이런 습곡 산맥이 생기죠. 많이 본 것 같죠? 뭐 몽블랑, 어, 히말라, 저, 알프스의 몽블랑 같은, 그 다음에 뭐 더 옆에 그리면 막 이렇게 여기, 어, 히말라야 산맥에 뭐 안나푸르나 케이투봉 뭐 이런 거 다 팔천 미터 하면 고봉들이 생기죠. 자, 그 다음에 보존 경계는 옆으로 비껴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샌 안드레스 단층 같은 걸 얘기하는데 여기서는 주로 천발 지진이 발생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수렴형, 발산형, 보존형 경계로 나가는데 거기에 여러 가지 이름들이 이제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발산형 경계를 여기다 잠깐 그려보겠습니다. 자, 마그마가 이제 올라오죠. 이제 대류가 되면 올라오는 부분이 있고 내려가는 부분이 있죠. 그죠? 여러분 라면 끓여보시면 이렇게 스프 올라오죠. 내려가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빨리 올라가지 않지만, 자, 이렇게 마그마가 뜨거운 열대류가 상승, 아주 뜨겁죠. 상승부가 있으면 이 부분은, 자, 이거 바닷속이에요. 심해저평은 사천 미터 정도 밑에 이제 마그마가 몰라 녹아요. 녹는데 벌어지니까, 음. 자, 이렇게 벌어지니까 여기서, 음. 자, 이렇게, 예. 어, 여기 다시 굳죠. 왜? 여기는 바닷물 차갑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봉우리가 이빨처럼 생겨요. 이렇게 대관령처럼. 그래서 요거를 우리 뭐라 그러냐? 요거를 우리는 해령이라고 한다. 그리고 자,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벌어지죠. 그래서 이 벌어지는 골짜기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 V자형 열곡이라고 하고, 여기서 화산 지진, 막 화산도 폭발하고, 예, 지진도 나고 그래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여기서 갈수록 어떻게 돼요? 나이는 많아지고 퇴적물은 두꺼워진다. 그러니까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말하는 해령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열곡이 발생한다. 그래서 발산형 경계, 두 판이 벌어진다. 열곡할 때 이제 일 열, 이 열, 삼 열 할 때 열차 할 때 열자요. 새로운 판, 새로운 해양 지각이 만들어지죠. 그리고 맨틀 대리가 상승하는 부분. 그래서 화산 활동과 천발, 그러니까 지진, 아무래도 진원지가 낮으니까 천발 지진, 화산 활동. 그래서 해양판과, 근데, 근데 해양판만 있는 게 아니죠. 대륙판끼리도 벌어지는 게 있어요. 혹시 여러분 아프리카, 동아프리카, 이디오피아 있죠. 이디오피아 거기 보면은 거기에 이렇게 보면 이렇게 벌어진 데가 있어요. 그건 동아프리카 열곡대라고 있습니다. 이따가 그림이 나오는데요. 자, 그래서 발산형 경계는 다시 한번 해령과 열곡. 대표적인 게 대서양 중앙 해령, 그다음에 우리가 대륙으로 따지면 동아프리카 열곡대인데, 그러면은 태평양에는 해령이 없으니까 있어요. 태평양, 동태평양 해령. 자, 바로 그 안데스 산맥 바로 앞에 있는 안데스 산맥이, 안데스, 남미가 이렇게 안데스 산맥이 있잖아요. 바로 앞에 네, 나즈카판이라고 있어요. 이따 그림이 나오지만 음. 여기서 이제 앞, 그러니까 동태평양 해령이 있어서 벌어지고 나즈카판 일로 남미판으로 섭입되는 그런 해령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주로 해령이 많은 곳은 아무래도 대서양이겠죠. 자, 그래서 발산형 경계에서 공부해 봤고요. 요번에는 이제 수렴형 경계인데 크게 두 가지예요. 섭입형과 충돌형. 자, 충돌형은 아까 얘기했죠. 대륙판끼리 충돌해서 아까처럼 히말라야 산맥, 알프스 산맥 이런 것들을 만들었다. 그래갖고 대규모 습곡 산맥이 되죠. 그런데 사실은 그 대표적으로 이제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음, 히말라야 산맥 같은 경우에는 어, 과거에, 과거에는 그 남, 그러니까 호주랑 붙어 있었죠. 호주하고 남, 호주하고 인도가 붙어 있었어요. 그런데 그것이 떨어지면서 약 지금부터 삼, 그러니까 몇만 년 안 되죠. 만 년 전에 꽝 충돌해서 히말라야 산맥이 형성됐다는 거죠. 형성돼갖고, 예, 계속해서 지금도 올라오는데, 그러니까 그 중에 앞에 바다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바다에 있는 그런 흔적들이 올라와서 히말라야 산맥이 사천 미터, 오천 미터에 가면은 바다에서 살았던 그런 생명체의 흔적, 즉 뭐 암모나이트 같은 게 화석으로 발견된다는 거죠. 음, 자, 그래서 충돌형 경계는 히말라야 산맥 대습곡. 근데 이제 섭입형, 이게 섭입이란 말 잘 들으셔요. 섭입은 뭐냐면은 판이 하나가 들어가서 밑으로 내려간다 이런 소리죠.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여기 지금 요 그림을 연장해서 그릴게요. 야, 얘가 지금 계속해서 일로 가니까 결국은 여기서 해양판, 이 대륙판과 만날 거 아니에요. 그죠? 대륙판. 음. 예, 대륙판과 만나게 되겠죠? 그러면 누가 밀도가 커요? 해양판과 대륙판, 대륙판보다 해양판이 밀도가 크죠. 밀도가 큰 게 밑으로 이렇게, 이걸 우리는 섭입된다 그러고, 여기랑 나란하게 이렇게 해서 여기서 해구가 만들어진다. 네, 이렇게 해구가. 그래서 보통 한 육천 미터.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여기서 나는 지진은 진원지가 얕으니까 천발 지진. 여기는 진원지가 막 한 오백 킬로미터 내려가면 심발지진, 여기는 중발지진 이렇게 보통 얘기를 하고, 근데 여기서 이제 어, 말 그대로 지금 아직은 마그마가 아닌데 물을 포함한 이런 해양 지역이 내려가면요, 용융점이 낮아져서 자, 마그마가 막 생성돼요. 뭐 예를 들어 유문암질 마그마가 생성되면 이렇게 올라와서 여기서 화산이 막 폭발하죠. 음. 이게 대표적인 안데스 산맥입니다. 예, 안데스형 습곡 산맥이 일어나죠. 그래서 이렇게 이걸 우리는 섭입대다. 그래서 이거를 또 발견하신 분이 있어요. 각도가 한 사십오 도 되네요. 그래서 베니오프 섭입대라고도 얘기하는데 베니오프라는 사람이 발견했죠. 그래서 요거를 우리 섭입형 경계, 요건 발산형 경계, 요렇게 얘기를 하시면 되겠죠. 음. 자, 그랬고, 자, 해양판과 대륙판이면 대륙판 밑으로 해양판이 섭입된다. 그래서 해구와, 자, 호상열도 같은 건 뭐냐면은 그 해양판끼리도 충돌할 수가 있죠. 해양판끼리 충돌하는데 그 중에서도 뭐 예를 들어서 필리핀판과 태평양판이 서로 충돌해요. 그런데 둘 중에 하나가 밀도가 크겠죠? 그 밀도가 큰 놈이 내려가면서 아까처럼 마그마가 올라와서 열도를 만드는 그런 뭐 그런 것들을 우리는 호상열도라고 한다. 그랬죠.